나 조금만 할 거임.
이 게임 끝나고 가야지.
음. 아, 알아, 나, 나도 한,
아, 마땅히 같은데?
한 주 반? 밥 못 먹어서. 지금 개복치라뇨.
드드드드드. 캐리 머신 아닙니까?
극혐, 아, 소리만 들어도.
캐리 머신.
네요?
존재 자체만으로도 극혐이야, 이거.
저요, 저.
지금 맨날 뒤지더만.
아, 까비.
<laughs> 저번에 제가 캐리했지 않습니까?
예, 예.
일 등 시켜줬잖아요, 일 등.
네. 아, 그것이 그냥 뒷, 소 뒷걸음질 치다가 그냥 일 등 한 거 아이가, 근데.
<laughs> 아, 뭔 소리예요? 제가 십몇 킬,
아니, 아니, 사람 존나, 사람 존나 많이 남았는데 갑자기 일 등 뜨더라고. 내가 봤을 때 지들끼리 싸우다가.
십몇 킬 했잖아요, 십몇 킬.
어디 가십니까, 이거?
어디로 가나요?
뭐야? 안 돼! 그만둬!
머시, 머시.
일로 갑시다. 하나, 둘, 스르륵.
자, 그, 세 범프리카 형님 보나.
Yes.
양피 존재 치유도
<laughs> 옛날에 많이 봤음. 스르륵.
그 형님, 그 형님, 가오 집이지.
극한, 극한 직업, 극한 체험을 던지고.
<laughs>
왜 이
어, 코맹맹이 소리 내면서.
근데 매치가 비슷해서 그 있잖아. 그거는 다 필요 없고, 양피는 내가 조심해라.
오늘의, 오늘의 메뉴는,
아, 야,
아, 그 막국수
맥크리 아나, 맥크리 아나.
양피!
지렸는데.
나이스.
존나 맛있겠네.
개웃기네.
저도 아까요, 삐또, 아, 범또 있거든요.
<laughs> 맞다, 범, 범또.
다, 다트, 다트 던지는데, 해가지고,
서른세 개 쏘면 범또 할 수 있어.
예, 예, 삼천삼백 원을 쏘면은 제 방송을 좌지우지할 수 있습니다.
물어버린 것이.
<laughs> 맞다, 맞다.
아, 겐지를 좀.
메르, 메르시 해주세요. 이러면서. 어, 예. 패딩 입고 게임 해주세요. 이러면, 예.
시간이 또라이.
<laughs> 그럼 캠을 켜야 되잖아, 캠을.
아하, 아. 양피.
아, 아.
그래서,
<laughs> 역시 한 명이 엄청 비장하게 싹 다 컷 이랬어.
조심해, 아군이. 양피 에너지 잘해버렸어.
하면 안 된다, 그때. 박제가 먼저다, 그거 하다가.
내 무빙이.
새끼, 씨, 아, 미션 받고 던지더라.
야, 솔직히 개뽀록이다. 킬캠 봤더니, 킬캠 봤더니 개뽀록이었어요. 잘하는 줄 알고.
일 년 빠졌어.
순간, 아!
<laughs> 아, 개웃겨.
너무 알아먹네. 못 버티겠어.
거진데. 차, 차 없다.
아, 맥크리 잘 못 본다.
삼천삼백 원이면 켜, 켜주냐고요? 안 켜줘요.
수류탄 없어요.
차 있다.
개꿀입니다.
안 켭니다요.
팀의 승리 따위. 양피장만 주어지면 돼.
안 돼! 너무 멀어.
한 놈만 주어진다.
아, 짜라.
예.
죄송해요.
저분 좀 우리 산악해라.
하지만 역, 역전기.
산악, 산악해요.
빠바바바바바.
오늘, 오늘 왜래? 다 오래 한.
아, 뭐야. 아, 또 뭐야.
삼만 원이면 안 돼.
오야. 좀 망하신 것 같은데?
오, 비싸네.
미친놈이냐?
삼십만 원이요.
아, 삼십만 원이면 당연히 켜주지.
아, 내가 영상이라니.
와.
당연한 거 아닙니까? 당연한 거, 예?
큰일 났다.
루시우가 맞추기 쉬운 건가? 아니 이걸 못 맞추는 게 분명.
아, 저랑 은근 또 갑자기 막 터지네.
No, no, you shit. You piece of shit.
저 오버워치 하는 거 맞나, 배?
<laughs> 마, 마, 맞을 거예요, 아마도.
스케일 하나.
오.
You fucking piece of sh. Oh shit.
<laughs> 뭐 유튜브 찍나?
Oh, no.
유튜브 광고로
<laughs> 아, 개웃기네.
Don't come here, shit.
몰래 막 유튜브 하는 거 아이가?
Ah.
외국인 컨셉 하나.
I hate you.
모르겠어요, 모르겠어. 나도 몰라, 나도 몰라.
바로
I fucking hate you.
에어컨이 없어가지고 위가 맞나?
나 양피장 조지러 간다.
네.
아우, 양피장. 아우, 다메다.
야, 오버워치 하는 거 같은데?
오지 마세요.
미친놈 같다, 미친놈.
맥클 반피.
뭐 윈스턴 나대지 마라.
어?
뭐 딱 들어온나 마.
오버워치 맞네.
니 뭔데? 자신 있나?
뭐 아케 <laughs> 내 따라하나?
아, 아, 죄송합니다. 망했다. 하지 맙시다.
헬 가능?
아니 뭐 아케이드 컨셉방 하나 뭐 또라이들만 해가지고.
디바 뵐게요, 디바. 아,
뭐 아니 자신 있나?
안돼.
아 죄송합니다. 내 패턴인데.
이런 쓰잘데기 없는 메르시 녀석.
메르시가 쓰잘데기 없다고.
넌 사회악이야. 양비, 야, 야야야야야야야야.
뭐 사회 악이라고요?
와, 얘 잘 쏘네. 진짜, 진짜 잘 쏜다. 와, 나이스. 나는 미끼를 던졌고
아, 웃겨. 아, 웃겨.
아나를 밀어 주먹이면 됩니다.
미친놈 같아, 미친놈.
야, 양비장 조지러 간다. 양비장 방심했니?
왜 방송 안 하나? 방송 하나? 네, 요즘 안 하나?
아직 방심하긴 이르다고 보이. 아직 방심하긴. 아우 아우 좋았어. 야, 소방차 게임을 시작하지 보이.
아, 웃겨.
내가 빨간불이라고 하면
아, 숙소에서 숙소에서 술 먹어도 되나?
그래
모르겠어요, 나도.
순서가 다르게 다른 패턴이다.
나도, 나도 몰라, 나도 몰라.
내가 위도우의 머가리를 깔 거야.
아니 아니.
위험하다 싶으면 빨간불이라고 외치도록.
어 잠깐만.
아,
야, 소방차는 빨간불에도.
와, 돌았나 저거.
아, 소방차 성공.
하라는데. 방송.
아, 우리 위도장 나의 먹잇감이라고.
아,
오예.
아, 다 잡았어.
나, 너무 웃기다. 숨을 못 쉬겠네. 아, 아.
배틀그라운드 하면 재밌게 할 것 같다. 오, 그거 마이크 키고.
아,
아, 위도 저기 있었네. 다시 한번 덤벼.
저 경쟁전 맞나? 내가 봤을 때 뭐랄 것 같아.
사용자 선정 게임 같은데.
어?
그러니까. 아, 지인들이 하나 보네. 그냥 경쟁전에서 저라면은 싫어하는 사람이 있더라고.
내 위도 위치를 확인하지.
아니, 아니, 좀 조용히 좀 하세요. 집중이 안 돼요.
오!
이러면서.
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
차단할게요.
어? 저, 어, 나 걸린 것 같아.
여기 그거 있다. 엠십육.
찾았음, 찾았음.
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 위치가 뭐야? 어? 참교육 당해버리기? 야, 겐지야! 아대!
어,
저, 저렇게 한 번씩 하면은 좋아요. 저, 저런 게 오히려 경쟁력 못 하시는 거지.
집중이 안 돼.
미안, 형이야.
아?
아니야. 미안, 형이야. 집중 못했지, 너 때문에.
저런, 저런 사람들 있으면. 저거 숙소, 엑스 식스 숙소.
어, 개꿀이야. 어?
메이, 마이크 증폭 줄여주세요.
어? 바스 좆됐다.
오케이, 줄여줌.
네? 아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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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잔 사람 없나?
됐어.
잔 사람 다 깨겠는데?
여긴 없지?
안돼, 위도한테 당했어.
아, 그게 따로구나. 어, 그거 존나 편하겠네, 이제.
예. 예.
원래는 막 밤에 소리 못 낸다, 이거.
안 와, 안 와, 안 하겠지.
먼저 갑니다.
오리사 두 개예요.
일이네. 아, 경쟁전이 아니고 뭐, 사용자 지정서 논란. 예전에 저래 비슷하게 하던데.
위도우를 노린다. 이제 살아날 거다.
엄태, 엄태랑 길리.
저 녀석. 내가 보인다니?
어우, 추워. 어우, 어우, 추워. 어우, 추워. 씨. 어우, 추워, 추워. 꺼야겠다.
아,
아,
아, 존나 힘들다.
루시 반피예요.
저기 있어요.
아, 추우니까 갑자기 뭐 껴입고 싶다.
둘, 둘 잡아놨는데.
아, 이게, 이게 행복이지.
어, 스나 쓰실? 스나?
스나 카구팔 내 팔백 있다. 어.
여기 있음, 여기 내 집에. 핑 찍어 놓을게요.
근데 원이 어디지? 아니, 이거, 아니, 오는데요? 자기장이? 가야 되는데, 연료 있나?
열려 있음. 갑시다.
저거 먹고 가야겠다.
가입시다.
네, 아, 춥다. 개 춥다, 씨. 디비 잘 때도 오늘 에어컨 이빠이 틀고 자야지.
사랑의 소방차 출동합니다.
준호 형.
왜?
형 술 마신 거 아니지?
술 안 마셨다. 뭔 소린데?
아, 알겠다.
뭐라, 뭐라 한대?
아, 나 죽었다.
술 안 마셨다는데.
죄송해요.
아, 쟤 술 마신 것 같다.
어, 앞에 차 있다.
누구랑 뭐, 씨.
어? 여기 위도우, 위도우의 냄새가 나는걸?
<laughs>
<laughs>
크카크카. 아!
신음소리 내고 있어.
위도우 위치 확인 좀요. 어? 위도우 숨소리가?
보세요.
뭔데 얘? 벽에 끼었어. 뭐야 얘?
아고. 오, 여기서 되, 되네, 장전.
저기 더블 있어요, 여러분들.
게이드.
파츠만 좀 구하면 되겠다. 오, 저 앞에 집차 간다.
그런 게 어딨어.
아우, 추워.
메르시 조진다. 야, 메르시 필. 야, 진짜 필이야. 나이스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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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저 나중에 다시 보기 한번 들어보라 해라.
오케이.
진짜.
아, 나 담배 한 대 피러 가.
올리. 아, 그러니까.
오케이, 오케이.
아우.
가습이 있었으면 뭐라 했겠다.
조용하라고?
짜증내는 목소리로. 예.
아. <laughs>
아.